오! <laughs> 왔어. 그때 먹으면서 뭐라 그랬냐면 너무 물린다고 좀 질린다고 그랬거든요. 저에게 돌아가서 입을 치고 싶네요. 좌청룡 우백호입니다.
호야 마중량이 했어. 호야 기다리고 있었어. 응? 꾸꾸.
이러고 가만히 있으면 이 옷에 대한 죄악이라고요. 호야가 지금 저를 보고 경기를 일으키는 건 아니겠죠? 이거 하겐다즈 그린티랑 브라우니. 지금 야근하고 거의 폭주 중인 상태인 것 같아요. 커피를 거의 원샷 때리고 가야겠는데요.
야근이 확정된 자의 저녁 운동은 얼마나 즐거운가. <laughs> 센터 뛰어가려고 슬리퍼 신었어요.
어, 이제 야근의 압박이 슬슬 다가오고 있는데 <laughs> 웃음밖에 안 나온다 진짜. 라면 역시 고생할 때 먹어야 맛있어. 눈물 젖은 라면이.
좀 잠만 깨면 되니까. 아이고 야 좋아. 아이고 시원하다. 옳지.
이제 완전 너무 찬바람 불어서 토피넛 라떼가 절로 생각나는 계절입니다. 찬바람 불면 무슨 파블로프 개처럼 토피넛 라떼 생각나요. 스타벅스에서도 아마 나올 텐데 토피넛 라떼는 이디야 토피넛 라떼가 진짜 맛있어요. 회사 근처가 아니고 동네에 있는 이디야인데 엄청 진하게 해달라고 하면 되게 진하게 해주시고 해서 이거 엄청 진해요. 엄청 좋아요. 음.
청바지 한번 입어봤어요. 위에가 남방이니까 요 정도는 괜찮아. 요 정도까지는. 요 정도까지 세미 캐주얼 정도이고, 아, 지금 숨도 못 쉬고 일하다가 화장실 처음 왔어요. <laughs> 핸드폰을 안 가지고 와서 카메라 들고 왔어. 근데 아까 근데 핸드폰은 별로 이렇게 거부감이 없었는데 카메라 들고 들어오니까 뭔가 엄청 이상하네요. 몰카 같고. 아니, 핸드폰으로 찍을 때도 저 화장실 안에 사람 당연히 없을 때 찍거든요. 먼저 한번 보고 사람 없을 때만 찍는데 카메라로 하니까 뭔가 좀 더 이상해. <laughs> 어, 너무 이상하다. 얼른 일 마무리할게요. 안녕.
선생님 거랑 제 거 오랜만에 샀어요.
아, 오늘 너무 힘이 없어가지고 오늘 운동하고 야근하러 올라가야 돼서 열심히 해야지! 열심히! 저 방금 운동 끝나고 올라왔는데 그 뿌링클 진짜, 와, 뿌링클 진짜 또 요기요 한번 들어가 줘야겠습니다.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어떻게 이렇게 생각나죠? 오! <laughs> 왔어! 대박이다. 엄청 빨리 왔어요. 뭐지? 아, 너무 고, 너무 고마운 사람들. 지금 어, 뿌링클이 왔어요. 이게 엄청 자극적인 걸 알기 때문에 치즈볼 한번 먼저 먹어볼게요. 진짜 너무, 너무 행복해. <laughs> 좀 눈물이 나요. 아, 치즈볼이 이렇게 맛있었나? 제가 저번에 먹었을 때는 이거 너무 시즈닝 강한 걸 먹다가 먹어서 이거 좀 초반에 먹어야겠어요. 내 입이 아직 좀 순할 때. <laughs> 진짜 맛있다. 근데 이 view로 보니까 별로 배경만 다르지 제가 집에서 먹는 거랑 다르지 않네요. <laughs> 똑같네. 뿌링클 진짜 중독성 장난 아니에요. 근데 제가 그때 먹으면서 뭐라 그랬냐면 음, 되게 맛있고 그 롯데리아 양념 감자 맛 나고 치토스 맛도 나고 너무 맛있는데 너무 물린다고 좀 질린다고 그랬거든요. 저에게 돌아가서 입을 치고 싶네요.
야근하러 온 거라서 맥주를 안 마시려고 했거든요. 제가 우리 회사 냉장고에 코젤이 있는 걸 알아요. 알아. 이걸 안 이상 저는 아마 저 아이를 가만두지 않겠죠? 이거 하나만 먹고 일하면 오히려 잘 돼. 맨정신에 못해. 이걸 결국 제가 먹게 되네요. 목이 그냥 탁탁 막혔었는데 어, 살겠다. 핫뿌링클도 먹어달라고 마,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그렇게 전문 먹방 유튜버는 아니잖아요. 저는 교양과 지성 있는 직장인 유튜버이기 때문에 뭐 영상에서도 항상 일하는 것만 나오고 워커홀릭 아니냐라고 말이 나올 정도로 제가 일과 결혼한 사람이에요. 내가. 내가 엘리자베스 여왕이야. 핫뿌링클을 먹어달라고 막 댓글에서 그러셨는데 제가 좋아하는 게 있으면 질릴 때까지 먹어요. 진짜 질릴 때까지. 하나 딱 진짜 꽂히면 그것만 진짜 조진다고 그러죠. 아, 가만두지 않거든요. 음. 아, 이거 너무, <laughs> 너무 반짝거린다. 요거를 휴지로 좀 이렇게 할게요. 이게 좀, 어, 이 정도면은 좀 <laughs> 치즈볼은 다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눅눅해져서. 음. 오늘은 치즈볼이 진짜 맛있다. 아, 나 지금 일하러 왔는데 미치겠다. 일 하나도 못했어요. 이거 빨리 먹고 일해야 돼. 아. 지금 뭐 거의 좌청룡 우백호입니다. 아우, 이렇게 든든할 수가 없어. 진짜 맛있다. 오늘은 안 질리네요, 이게.
다 챙겼고 얼른 퇴근할게요. 후야, <laughs> 후야 마중량이 했어. 후야 기다리고 있었어. 응? 꾸꾸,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후야. 아이고 우리 후야 기다리고 있었어. 아이고 엄마 늦어가지고. 그치, 엄마 일하다 왔어. 아이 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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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야. 관심이 오 초를 안 가는데, 어휴. 저 지금 아까 전에 그거 야근 끝나고 집에 왔는데 대박. 저 이거 배송 할로윈 때 입을 거 배송이 도착했어요. 이거 유령신부 옷이거든요. 엄청 사실 흔한 건데 제가 급하게 이제 이번에 입어야 돼서, 아, 여기서 이럴 게 아니야. 아니야. 이 옷을 입고 이러고 가만히 있으면 이 옷에 대한 죄악이라고요. 아니야, 아니야. 이거 여기서 내가 지금 이러고 있을 수 없어. 호야가 지금 저를 보고 경기를 일으키는 건 아니겠죠? 맨다리는 너무 무리라서 레깅스 입고 올라왔어요. 지금 열두 시 넘어서 사람들 없어 없어. 아까 전에 그 치킨을 너무 좀 빨리 먹었는지 약간 좀 너무 출출해져서 이거 하겐다즈 그린티랑 브라우니 요거 두 개 섞어 먹는 조합 되게 좋아하는데 안 먹은 지 좀 돼서 달다구리한 게 엄청 땡기더라고요. 요거 브라우니를 여기다가 넣어서 으깨서 먹으면 돼요. 정말 맛있습니다. 장이 채워지고 있어. 음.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야근하고 거의 폭주 중인 상태인 것 같아요. 음. 저는 시월 삼십일일 하면 이영의 잊혀진 계절이 먼저 생각나는 사람이에요. 그 세대인데. 초콜릿 흘렸어. 아, 브라우니 흘렸어. 버려야 돼. 아, 거지 아니야. 브라우니 하나 더 있어. 잊혀진 계절이 먼저 생각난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사촌 언니가 같이
줌바 파티를 가자고 그래서 그래서 제가 산 거예요, 이거를. 당 빡빡 차오르고 너무 좋다. 별로 춥지도 않아요. 이랬는데 내일 감기 걸리고. 약간 옷에 피 같은 걸 더 묻히면 좋을 것 같아요. 빨간 색깔 피칠갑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의상 생각을 했던 게 막 여러 가지가 있는데 좀, 아, 직업군은 좀 피하자 이 생각을 했어요. 입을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마녀 같은 거? 음, 그런 거 할까 하다가 처음에는 마녀 할까 했는데 이게 그냥 되게 엄청 클래식하고 흰색이 좀 사진이나 영상에서 더 잘 나와서 흰색으로 했거든요. 근데 꼭 이런 사람 있다. 서양 축제 왜 챙기냐부터 해서 뭐 너네 부모님 생일은 챙기냐. 아, 그렇죠. 막 그런 거 뻔하잖아요. 잘 챙기고 있다. 걱정 안 해도 되고. 축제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것 같아요. 챙길 수 있을 때 악착같이 다 챙겨야 돼. 동서양, 동서양 할 거 없이 챙기는 게 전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일상의 작은 거에서도 우리가 재밌어하고 흥미를 느끼고 즐겁고 파티고 축제고 그러면 된 거지. 무슨 그게 크게 대단한 의미가 있는 거고 우리가 여기서 무슨 <laughs> 애국주의, 국수주의, 민족주의를 찾을 거 아니잖아요. 할로윈에서. 우리나라가 안 그래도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행복지수가 그렇게 낮다는데 이거 하루 조금 젊은이들 노는 거 그게 그렇게 못마땅합니까? 재밌게 놀면 되지. 할 수만 있다면 일주일에 한 번씩 무슨 데이 무슨 데이 만들어서 놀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 우리가 그런 것도 아니고 이렇게 우리가 응? 최장 근로시간을 자랑하는 나라에서 하루를 못 노냐고요. 시월달. 이 좋은 시월에. 하, 시월. 진짜. 시월 진짜 말만 들어도 너무 설레죠. 제가 너무 사랑했던 사람들의 생일이 있는. 다들 잘 살지? <laughs> 그래도 이런 옷 하나로 그날 할로윈 때 한 번 기분 좋을 거 옥상 올라와서 맛있는 거 먹고 음악 듣고 막 이러니까 기분 두 번 좋네요. 이게 삼만 육천 원에 샀거든요. 삼만 육천 원의 행복이다. 두 번. 그러니까 오늘 만 팔천 원 취한 건가? 어, 근데 저 이제 진짜 너무 늦어갖고 얼른 들어가서 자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자야겠다.
아, 어떡하지? 몇 시지? 큰일 났다. 안녕하세요. 저 지금 출근길이고 아침에 또 막 엄청 허둥지둥 준비를 하는데 로라메르시에 캐시미어를 써요. 그게 제 데일리인데 저 그거 너무 좋아하는데 오늘 아침에 깬 거예요. 그거를. 완전 박살이 났어요. 복구하는 방법이 있어요. 연금술 하듯이. 근데 또 제가 그런 거는 세상 귀찮아하기 때문에 다리에, 이거 보이세요? 다리에 피멍이 들어있는 거예요. 이게 왜 이렇게, 언제 든 건지도 모르겠는데 커피를 거의 원샷 때리고 가야겠는데요. 저 이거 가방에 매달고 다니는 인형 있었거든요. 그 곰돌이 인형이 스타벅스 컵 들고 있었는데 그건 언니가 선물로 준 건데 오늘 아침에 나오는데 인형이 없는 거예요. 잃어버렸어. 아, 그거 진짜 내가 언젠가 잃어버릴 줄 알았어. 저 같은 사람은 키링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분명히 잃어버려. 진짜 신기하죠? 물건이 발이 있나 봐. 내가 만만한가 봐.
어, 저는 이제 퇴근했고 오늘 야근해야 되는데, 아, 오늘 운동하는 날이 저희 센터 밑에 있는 센터를 가는 게 아니고 저기 구디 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꽤 멀어요. 아, 그래서 진짜 한, 한 이, 삼 분 정도 엄청 고민하다가 과연 내가 어, 스피닝 내 최애를 포기하고 야근을 하느냐. 근데 그러다가 우울증이 걸릴 것 같아서 돈 버는 의미가 없잖아요. 그러면 엄청 호다닥 뛰어서 지금 센터 가고 있고, 운동 끝나고 다시 야근하러 가려고요. <laughs> 얼마나 지금 신나는지 몰라요. 아, 근데 이러면 진짜 운동하는데 완전 파이팅 넘치고 <laughs> 진짜 내일이 없는 것처럼 몸이 부서져라 알 수 있어. 악에 받쳐서.
야근이 확정된 자의 저녁 운동은 얼마나 즐거운가. <laughs> 아, 근데 오늘 무조건 해야 돼. <laughs> 센터 뛰어가려고 <laughs> 슬리퍼 신었어요. <laughs> 구두 벗어 던지고 회사에 있는 슬리퍼 신었어요. 어, 스피닝 한 시간 끝났고 어, 이제 야근의 압박이 슬슬 <laughs> 다가오고 있는데 어, 노상관 마저 한 시간 마저 하고, 그래 뭐 할 땐 하더라도 어차피 하게 될 건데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자. 어차피 하게 될 거야. 어차피 할 거니까 그냥 운동할 때 그냥 이거 집중하고 마저 한 시간 하고 가려고요. 웃음밖에 안 나온다 진짜. 아, 여기 이쪽 센터에서 회사 다시 가본 적은 없는데. 운동 끝나고 이제 야근 가기 전에 잠깐 이마트 들렸는데 장 볼 거 있어서, 제가 평소에 먹는 샐러드는 이 샐러드 아니에요. 요거는 먹을 거 없으면은 먹긴 하는데 그 중에서 리코타가 맛있긴 한데 이거 말고 이거, 이 샐러드예요. 이 샐러드. 저 이거 있으면은 거의 있는 대로 다 털어요. 제가 오는 시간에 오면 항상 삼십 퍼센트 하거든요. 이거 삼십 퍼센트 세일. 오리엔탈도 맛있고 멕시코 브리또도 맛있고. 저는 보통 이거 있으면 있는 대로 다 털어요. 항상 맥시멈 세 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맛있어.
해점을 어느 오후 집으로 향한 걸음 뒤에
전 이제 야근을 시작을 했는데 지금 열 시 십칠 분이거든요. 무조건 열두 시 전에 들어가는 게 목표예요. 근데 지금 배가 너무 고파서 근데 막 크게 뭘 돼지 파티를 할 수는 없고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있는 거 간단히 먹어야 되거든요. 야근할 때 또 라면이 되게 맛있어요.
서툴게 살아왔던
라면은 역시 고생할 때 먹어야 맛있어. 배가 안 찰 것 같아서 아까 전에 산 거 샐러드, 샐러드랑 그리고 요거는 주전부리들.
후회로 가득한 지난 날
주전부리는 요 정도만.
그리 좋진 않지만 그리 나쁜
이번 주는 뭔가 이상하게 사무실에서 좀 이렇게 많이 먹는 걸 찍는 것 같아요. 원래 사무실에서 막 이 정도 먹는 거는 안 찍었는데 자꾸 사람들 없을 때 나 혼자 이래서 그런가? 역시 눈물 젖은 라면이.
나 이런 거 일을 할 때, 특히 숫자 보는 일 할 때 한 두세 시간 정도만 진짜 집중 바짝 해서 하면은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도중에 회사 일이 그렇지 않잖아요. 나, 나 혼자서 막 무슨 알앤디 쪽도 아니고 완전 막 풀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니까 뭐 오는 전화도 받아야 되고 상사분들 이제 또 그때그때 들어오는 그런 건들도 또 해야 되고 하니까 두세 시간이면 끝날 일이 하루가 걸려도 막 뭐 안 끝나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아, 그것도 너무 짜증나고. 음. 제 자신한테 너무 짜증이 나는 거예요. 이게 그렇게 걸리는 일이 아닌데 왜 이걸 아직까지 내가 못 끝내고 있는가. 그 이런 채소류들은 마이너스 칼로리인 거 아시죠? 그래서 이게 한 삼백 안 되거든요. 아무튼 삼백 안 되고 이백 얼만데? 그러니까 이게 마이너스 이백 얼마라는 소리예요. 근데 이게 사백구십, 그러니까 한 오백 정도예요. 아, 오백 빼기 삼백. 그러면 이렇게 같이 먹으면 한 이백 칼로리? 그러니까 야식으로 이백 칼로리 정도면 적당하죠.
대충 잠만 깨면 되니까. 멘토스까지 다 먹고 드디어 끝입니다. 끝. 거의 다 지금 마무리는 이제 했고 열두 시에 집 가려고 했는데 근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 항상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더 오버를 해요. 지금 한 시 이십 분이거든요.
아, 그래도 제가 생각했던 거 정도는 끝내고 가서 다행이에요. 아, 저희, 저는 이거 안 끝내면은 차라리 세네 시까지 그냥 하고 가는 게 낫지. 이거 안 끝내면은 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되게 안 그럴 것 같잖아요. 말로는 되게 막 엄청 쿨한 척하고 그러는데 그런 스타일 아니에요. 계속 생각나고 열받아서 밤에 잠도 잘 안 오고 누구한테 열받느냐. 못 끝낸 제 자신한테. 오늘이 마지막이다 진짜. 막 밤 열두 시 넘어서까지 하는 야근은 더 이상 있을 수 없어. 끝, 끝, 끝. 진짜 이제 안 해. 아이고. 그러면 저는 이제 얼른 정리하고 가볼게요. 너무 늦었다.
찬란한 우리의 미래를 위해.